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례를 찾을 수 없을 만큼 치열했던 대통령 선거가 끝났습니다. 이재명 후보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 축하드립니다. 국민 통합을 위해 애써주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투표로 보여주신 국민의 선택을 존중하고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평소 책임 정치를 강조해왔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당대표로서 대통령 선거의 패배의 책임을 지고 직을 사퇴하고자 합니다. 우리 최고위원들께서도 함께 사퇴 의사를 모아주셨습니다. 당대표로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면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 주신 천육백여만 명의 국민들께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당대표로서 승리로 보답하지 못해 너무나 죄송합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농부가 밭을 탓하지 않듯이 국민을 믿고 다시 시작합시다. 우리는 그렇게 이겨왔고 이겨나갈 것입니다. 돌아보면 너무나 아쉬움만 남을 것 같아 돌아볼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저는 앞으로 몸과 마음을 추스르고 반구제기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평, 평당원으로 돌아가 당의 발전과 오 년 뒤로 미뤄진 제사 기 민주정부 수립을 위해 어떠한 수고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